안녕하세요. 이그제큐티브 쓰리스타 다이아몬드 디렉터 안시현입니다.
김봉원입니다.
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.
네. 어, 너무 감사해요. 음.
자, 선물.
와, 너무, 너무 멋져요. 너무, 예, 예쁘게 나와가지고. <laughs> 누구세요, 이분은 혹시? <laughs> 아, 그런가요? 어, 너무 감사해요. 진짜 예쁘다. 그때 이제 저희가 페루 여행 중이었어요. 예, 다이아몬드 retreat 승급을 할 거라는 생각했지만 또 이렇게 승급 확정 플라이어를 보는 순간 또 페루에서의 승급 소식이라 가지고 색다르고, 예, 그랬죠?
네, 많이 놀랬는데 뭐 아내가 진짜 열심히 한 게 또 빛을 발하는 순간이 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처음에는 소원을 따라 혼자 걸었던 무대에 아, 지금은 너무나 많은 네, 파트너분들과 네, 함께 네, 걸어서 제가 어, 더 이번 어워즈가 너무나 뜻깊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만 어, 여기 계신 모든 리더님들의 찬란한 미래를 상상해 봅니다. 음, 맞아요. 하차, 예. 하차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항상 머리는 있는데 꼬리가 없다는 <laughs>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면서 살았었는데, 근데 이제 유사나를 만나면서 내가 끝까지 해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러면서 이제 성취감이란 걸 느끼잖아요. 그런 작은 성취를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자존감도 올라가더라고요. 어, 딸아이가 의미도 모르면서 일곱 살 아이가 엄마 나는 리더가 될 거야. 예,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굉장히 좀 흐뭇했던 <laughs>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네.
아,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 월드컵 기간에 응원인 것 마냥 진짜 응원하는 척을 했던 것 같아요. 승급을 하면 진짜 온 마음, 온 진심을 다해 응원했는데 승급이 좀 주춤하거나 성장이 조금 덜할 때는 어, 마치 골을 먹은 것 마냥 바로 수그러들더라고요. 그때 이제 아내가 유사나에 대해서 조금씩 알려줬었는데 거의 공격수로 안 치더라고요. 그때 아내랑 같이 뛰는 줄 알았는데 아내가 안 보이더라고요. 아내는 감독직이었고 거의 구단주가 돼서 어, 이제는 뭐 범접할 수 없는 어, 근데 지금 어떠한 포지션을 맡겨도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아내를 도울 생각입니다.
아, 그 어떤 일도 시간, 돈, 건강 이것을 함께 가져다 주는 일이 없었는데, 유사나는 하면 할수록 건강해지는 일이고 내가 원하는 연봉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시간 부자까지 되는, 예, 그래서 자유로운 삶을 가져다 주는 건 유사나밖에 없지 않을까.
어, 세븐스타까지는 가고 싶어요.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파트너들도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나 혼자 성장이 아니라 파트너들과 더불어 동반 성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고, 그렇게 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. 저에게는 자존감인 것 같아요. 아, 나도 무언가를 해낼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자존감을 얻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 유사나는 사랑입니다.
유사나는 사랑입니다.
오, 사랑. 야, 여기, 여기.